어디를 봐도 안개가 자욱한 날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아침. 이곳은 공원의 밥자리인데요. 공원? 작은 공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맨날 여기 밥을 치워요, 누가. 그래서 어제는 고양이 밥 치우시는 분께 경찰에 말했더니 고양이 밥 주는 게 불법이 아니라 사유재산을 가져가는 게 재물손괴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한 번만 더 치우시면 CCTV로 확인 요청할 겁니다. 그냥 두세요. 치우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시면 편지 남겨주세요. 똥을 갖다 두는 것도 비정상적 행위라고 써놨습니다. 여기는 저 밥 주는 애들도 오는 자리여서 좀 중복 자리긴 한데 근처 캣맘 언니 다른 분이 밥을 주시거든요. 통행에 불편을 주는 것도 아니고 보시면 저쪽이 사람들 다니는 길이고 여기는 그냥 안쪽이에요, 안쪽. 통행이 없는 곳. 도대체 누가 치우는 걸까? 근데 더 웃긴 거는 <laughs> 이걸 치우고 여기에 똥을 갖다 놔요. 똥을. 뭐 똥이나 먹어라 아니면 에라이 뭐 이런 건지도 모르겠지만 항상 똥을 놓는 건 아니고 두 번인가 똥을 놔가지고 치웠거든요. <laughs> 아, 참 정성이시죠? 정성. 서로서로 정성인데 지금이 한 7시 한 30분 좀 넘었는데요. 일단 그러니까 9시까지는 1시간 반이 남아있죠. 그 사이에 누군가가 온다는 말입니다. 저번에도 이렇게 시간을 좁혀가면서 저쪽 밥자리 범인인 너구리를 잡지 않았습니까?
진짜 이뻤어.
누나, 낙엽 장식이 완전. 쭈구리도 찍어줄게. 쭈구라 여기 봐봐. 쭈구라 여기 봐봐. 냥냥! 아니고 저기 같아. 거미줄. 맞다, 거미줄도 있네.
날씨가 오늘은 안 춥네.
추웠어 아까.
여기에도 다 물이 엄청 매달렸어, 그쵸? 여기. 뿐이야, 먹고 있어. 우린 범인 잡으러 갈게. 근데 먹는데 소리 나죠? 꿀떡, 꿀떡. 아직 그대로 있다.